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을 안내하는 부밍웨이입니다. 지난 한 달간 SCHD가 S&P 500보다 높은 성장세를 보이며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 덕분에 SCHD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끝물이라고 욕하던 SCHD에 물이 들어오는 걸까요? 아니면 희망 고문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SCHD의 과거 데이터를 알아보고 그럼에도 제가 SCHD를 포트폴리오에서 일정 비율로 유지하며 모아가고 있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SCHD의 상장 이후 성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SCHD는 2012년 상장된 이후 13년 동안 TR 수익률 387%, 연평균 수익률 11.73%, 배당 성장률 10.77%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SCHD를 2022년 미국 주식 하락장에서 알게 되셨을 텐데요. 2022년 하락장에서 S&P 500은 18%, 나스닥은 32%가 하락하는 와중에 SCHD는 3% 정도 하락하며 대중들에게 SCHD의 존재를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상장 이후 주가 움직임을 보면 2021년까지 S&P 500과 거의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왔고 배당 성장률도 10% 이상 유지하고 있는 와중에 2022년 하락장에 뛰어난 방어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 시점에 많은 투자자분들은 SCHD를 은퇴 ETF로 생각하며 엄청나게 많은 돈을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SCHD는 2011년 런칭 이후 매년 꾸준히 자산 규모를 확대해왔지만 자산 규모 그래프를 보면 2021년 코로나 팬데믹 때 풀린 막대한 유동성 덕분에 증가하기 시작한 다음 2022년부터 급격하게 상승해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2023년도부터 한국 시장에서도 SCHD와 같은 로직으로 한국판 SCHD가 유행하며 많은 분들이 연금계좌나 IS계좌에서 투자하기 시작했는데요. 한국판 SCHD 주요 4개 ETF의 순자산 규모를 합치면 4조 원 정도 되며 이는 미국 SCHD 올해 유입액 70억 달러 중 약 40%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하지만 올해 4월 트럼프 관세 전쟁으로 인해 미국 시장이 다같이 하락한 이후 빠르게 회복하며 전고점을 돌파한 S&P 500, 나스닥과 달리 SCHD는 지지부진한 성과를 보이며 많은 투자자분들에게 FOMO를 안겨주었는데요. 결국 하락장에서 방어를 못하고 상승장에서도 같이 올라가지 못하는 주식이라는 불명예를 안고 엄청나게 욕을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단기간이 아닌 장기간의 토탈 리턴 수익률은 어떨까요? 대표적인 S&P 500 ETF인 부와 비교한 토탈 리턴 수익률을 보면 2024년부터는 AI 붐을 따라가지 못하며 부에 비해 수익률이 현저하게 낮아진 것을 알 수 있는데요. SCHD가 상장된 2012년부터 작년까지 스파이 QQQ와 수익률을 비교해봐도 S&P 500보다 성과가 좋았던 해는 2013년, 2016년, 2021년, 2022년으로 총 4번뿐이고 QQQ보다 성과가 좋았던 해도 2016년, 2021년, 2022년으로 총 3번뿐이었습니다.
이렇게 SCHD가 S&P 500과 나스닥보다 성과가 떨어진다는 지표가 많음에도 저는 SCHD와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포트폴리오에서 약 30% 정도로 개별 ETF로 보면 가장 높은 비중으로 가져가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 자산의 변동성을 줄이기 위함입니다. 제 포트폴리오에서 비트코인, 나스닥, S&P500, 애플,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성장성이 강한 주식의 비중을 합치면 대략 60% 가까이 되기 때문에 만에 하나 은퇴 시점에 닷컴 버블이나 금융위기 같은 폭락장이 와서 자산 규모가 급격하게 쪼그라든다면 제 은퇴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후 시장이 회복함에 따라 자산 규모가 원래대로 돌아는 오겠지만 하락장에서는 투자 심리 동요로 인한 시장과 적정 가치의 괴리가 생기며 하락률이 50%일 때 이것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100% 상승이 필요한 것처럼 큰 하락 이후에는 더 큰 상승이 있어야 하고 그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아무도 알 수 없기에 저는 그런 상황에도 배당금을 끊기지 않고 꾸준히 성장시키고 지급해줄 SCHD를 포트폴리오의 30% 정도 비중으로 계속 모아가고 있습니다. 변동성을 줄이라는 말은 워런 버핏의 투자 명언 중 돈을 잃지 말라는 말과 같은데요. 적절한 자산 배분으로 시장 변동성에 흔들리지 말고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주는 말입니다. 제가 SCHD를 꾸준히 모아가는 두 번째 이유는 경제적 자유를 목표하는 시점과 관련이 있는데요. 저는 10년 뒤인 2045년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열심히 금융자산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만약 향후 3년에서 5년 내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한다면 많은 분들이 투자하시는 제피나 JEPQ 같은 covered call ETF를 투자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겠지만 지금부터 10년 후라면 제가 SCHD 투자를 시작한 2년을 더해서 총 12년 동안 투자하는 것인데요. 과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배당금이 얼마나 성장할지 예상해 보겠습니다. SCHD의 2012년 배당금은 0.27달러였고 12년 뒤인 2024년은 0.9944달러로 3.68배 증가했는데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제가 SCHD로부터 받을 배당금을 알 수 있었습니다. 2023년에 SCHD 배당금은 0.8860달러이고 시가 배당률은 3.69%인데요. 12년 뒤인 2045년은 3.68배인 3.24달러이고 투자 배당률은 무려 13.57%입니다. 지금 당장은 여느 고배당 ETF들보다 배당률이 떨어지지만 10년 뒤 13.5%에 달하는 배당률은 제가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렇게 SCHD의 본질인 배당 성장에 집중한다면 성장주가 급격하게 상승하는 와중에도 FOMO 대신 안정감을 주며 꾸준한 투자를 이어가게 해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SCHD에 꾸준히 투자하는 이유는 SCHD의 주가 성장에 대한 기대감 때문입니다. SCHD의 상장 이후 과거 토탈 리턴 수익률을 보면 연평균 13.3% 성장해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S&P 500과 나스닥보다는 떨어지는 수치지만 13.3%는 미국 인플레이션율을 크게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또 상장 이후 SCHD의 수익률을 보면 대부분 상승했으며 세 번의 하락장에서도 상승률에 비해 적은 하락률을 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SCHD가 주가 상승면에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니 우려를 나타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SCHD를 구성하는 상위 종목들을 보면 모두 미국 내에서 확고한 위치를 선점하고 현금 흐름 창출면에서 최상위에 있는 기업들입니다. 현금 흐름 창출 능력이 높은 기업들은 적절한 배당률과 인플레이션보다 높은 배당 성장률을 유지하며 배당 투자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미국 기준금리가 수년간 고금리로 유지되며 배당주의 매력이 떨어졌고 3에서 4%대의 애매한 배당률을 유지하는 기업들에게 투자자들은 매력을 느끼지 못하였고 결국 외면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기준금리 인하 시점이 다가오고 있는 만큼 앞으로 이러한 기업들의 매력이 올라가며 SCHD의 주가도 올라갈 것이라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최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SCHD의 전망과 제가 SCHD를 꾸준히 투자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모두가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과 생각이 다르다 보니 가끔 불필요한 논쟁이 발생하곤 하는데요. 투자에 정답은 없지만 본인만의 기준을 가지고 꾸준히 투자한다면 정답에 근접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